이슈&피플 이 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현안을 여야의 눈높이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반가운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통령이 떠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자리에 김홍일 권익위원장을 지명을 했습니다. 먼저 국회 과방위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홍 의원님, 김홍일 위원장의 지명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예, 일단 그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후임을 좀 빨리 좀 해서 어, 방통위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현안들이 있습니다. 그 케이비에스를 비롯해서 어, 지상파 인허가 관련된 거, 종편, 그리고 또 국민들이 뭐 여러 가지 어떤 통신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 불편 사항들 이런 것을 다 결국은 어, 방통위원회에서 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사항들을 빨리 조속히 좀 마무리 짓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어느 정도 인사검증이 끝난 김홍일 어, 권익위원장을 좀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역대 방통위원장을 이렇게 보면 크게 보면은 언론인 아니면 법률가였습니다.
예,
예, 한상혁 바로 이제 방통위원장도 이제 법률가 출신이고 해서 어, 김홍일 위원장으로 어, 이제 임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언론인 출신을 임명을 하면 방송장악 기술자라 그리고 또 뭐 임명하면은 검찰 프레임을 하는데, 아니 지금 검찰 출신의 지금 장차관 중에 몇 명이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 민주당의 정치 공세를 위한 어, 프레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시고, 민주당은 정말 이 탄핵병에 도지는 것을 진짜 부끄러워해야 돼요. 지금 이동관 방통 전 방통위원장이 탄핵이 대상이 됩니까? 탄핵이 대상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소추가 발의되고 그리고 헌재에서 결정되기까지 시간이 오 개월, 육 개월 걸리니까 고육지책으로 사퇴를 한 겁니다. 이거는 헌재 가면 백전백승으로 기각이 될 사항인데 지금 역대 어떤 국회 정권에서도 하지 않은 이 탄핵 남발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어, 민주당은 정말 부끄러워해야 된다.
예.
탄핵이라는 게 잘 아시는 것처럼 삼권 분립을 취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헌재에서 아주 예외적으로 입법부의 사법적 기능을 부여한 것인데 정말 문제가 되면 고소고발을 통해서 사법 트랙에서 하도록 해야 되는데 국회에서 이렇게 탄핵을 한다? 이건 저는 자꾸 검사 탄핵을 위해서 지금 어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검사 탄핵을 하고 또 방통위원회 이렇게 하고 하는 것은 단지 하나, 내년 총선에 방통위원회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도록 지금 흔드는 것에 불과하다. 저는 이 말씀을 먼저 꼭 들으시고, 방통위원장 이렇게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어, 프레임을 걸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 민주당에게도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한 다섯 시 정도경에 이제 김기현 대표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만나는 거라고 지금 알고 있습니다.
예, 다섯 시쯤에요.
어, 지금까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 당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어젠다인 통합 미래 그리고 희생이라는 어젠다를 잘 던져 오셨고, 어, 특히 김은경 민주당 혁신위원회와 비교해 보면 굉장히 당이 어려울 때 어, 굉장히 그 이미지라든지 또 어, 그리고 비전을 제시한 것은 뭐 굉장히 역할을 많이 하셨다.
예. 예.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단지 어, 이런 어떤 어젠다에 대해서 빨리빨리 지도부가 어, 본인 생각에는 못 받으신다고 생각하니까 답답하셨겠죠.
예.
그래서 조금 어, 마지막에 그 공관위원장을 달라 뭐 이런 조금 어, 좀 섣부른 좀 말씀을 하셔서 조금 뭐 현재는 좀 이미지가 그런 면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오늘 만남을 통해서 어, 아마 김기현 대표도 인요한 혁신위원장에게 좀 그동안에 좀 불필요한 오해도 풀면서 혁신위원회에서 던졌던 이런 아젠다에서 어떻게 좀 시간을 또 어떻게 하겠다 그런 또 메시지도 분명히 이제 비공개에서 말씀을 뭐 어느 정도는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오늘 통해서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가졌던 뭐, 뭐 최고 지도부에 가졌던 이런 어떤 조금 뭐, 어, 좀 아쉬움, 어, 이런 부분이 상당 부분 좀 해소되지 않을까 좀 예상은 됩니다.
예. 예, 예. 교체가 결정된 원희룡 국토부 장관 말이죠. 내년 총선에서 이재명 대표와 맞붙겠다 뭐 이런 얘기 계속하면서, 그런데 전광훈 목사랑 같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 어떻게 보세요?
어, 제가 그, 그 팩트 관계를 조금 체크를 좀 하면은, 어, 원희룡 장관이 이제 경주 간 그 모임은, 어, 경북 지역의 기독 그 장로 연합회 행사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철우, 어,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제 지사가 초청해서 이제 가셨다 그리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전광훈 어, 목사도 참석했을 뿐이고, 거기에 전광훈 목사가 뭐, 어, 주최한 그런 행사가 아니다.
예. 아, 주최 행사는 아니다.
예, 예. 잘 아신 것처럼 원희룡 어, 장가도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 집안 아닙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가서 이제 말씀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원희룡 장관이 지금 이제 뭐 흠, 저희 당 입장에서는 험지 중에 험지, 어, 이재명 대표가 있는 계양을에 가겠다. 어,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어, 대장동 일타 강사로서, 어, 대장동의 몸통을 잡겠다는 그런 어떤 심정으로 이제, 어, 지금 사실상 출사표를 던진 것이 마찬가지인데, 어, 이런 면들이, 어, 결말을 떠나서 굉장히 좀, 어, 지금 당의 어, 희생 내지는 어, 도전하는 그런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떤 박수를 저희 어, 보수 우파 진영에서 지금 받고 있고, 저는 그런 것들이 어, 앞으로 더 많은 어, 어떤 그런 어떤 도전을 많이 불러일으킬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예.
이낙연 대표를 사적으로 만난 분들 몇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결심을 하셨다 뭐 이런 어떤 생각이 좀 강하게 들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도 이낙연 대표를 지지하는 그룹 중에 민주주의 뭐 실천행동 같은 경우는 어, 공식적으로 이제 신당 준비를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어, 이낙연 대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당내 민주주의가 뭐 거의 뭐 질식할 정도가 되고, 특히 또 어, 수박이라는 이름으로 어, 반대하는 어떤 세력들에 대해서는 뭐 어, 강하게 뭐 지구당 사무실에서까지 쫓아가면서까지 뭐 막 반대 방해한 어떤 그런 어떤 행위들, 심지어 뭐 내려졌다고는 하지만 어, 이낙연 대표 본인조차도 지금 출당하는 그런 어떤 그 강성 세력이 있고, 또 도덕적인 어, 측면에서도 지금 많은 민주당의 의원들도 수사 재판을 받고 있고, 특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최근에 김용 부원장 경선 자금으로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이나 구형, 중형까지 지금 선고가 된 이런 어떤 상황에서 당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어떤 도덕적인 문제를 가지고 어 지금 정세균 또 김부겸 전 총리들과 같이 이제 고민을 하는데, 특히 이낙연 대표의 지금 최근의 언행은 단순 고민을 넘어서 어, 어 탈당과 신당을 어떤 움직임이 굉장히 지금 이제 빠르게 좀 진행되고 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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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앞으로 어떤 공천 어떤 준비 과정이라든지 또 내, 내일 또 어, 민주당의 중앙 그, 어, 그 간부 회의, 회의죠.
중앙위원회.
중앙위원회에서 또 당헌 당규에서 또 그 이제 개정된 것이 이제 변경 어, 될 어떤 그런 기 때문에 그런 어떤 앞으로 가변성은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낙연 대표의 어떤 어떤 움직임을 봐서는 지금 어쨌든 굉장히 심상치 않다, 이런 거 확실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위원회. 예. 예.
예, 뭐 조국 어, 전 장관은 이미 이제 어, 본인이 여러 가지 표현을 했죠. 이제 비법률적으로 뭐 명예를 회복하겠다는 등 뭐 그런 여러 가지 말씀을 하는 와중에 확실하게 이제 신당 창당에 어, 그런 어떤 의사를 이제 내비쳤고, 또 송영길 어, 대표도 뭐 어, 돈봉투당을 스스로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두 분은 이제 어, 신당의 상수인데, 근데 이제 이런 게 이제 선거제 개편하고도 좀 맞물려 있는 이런 문제입니다.
예. 예.
그런데 앞에서 말한 이낙연 대표를 비롯해서 김부겸, 정세균 총리는 이 앞에 두 분하고는 또 완전히 결이 다르죠.
예.
어, 이 세 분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이제 본류라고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 이 세 분들이 움직이면 그냥 뭐 탈당 정도가 아니라 그냥 굉장히 본류가 흔들리는 그런 의미인데, 그런데 저희가 자세히 볼 게 지금 어, 원칙과 상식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움직이는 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예.
조응천 어, 의원과 또 이제 윤영찬 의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원욱 의원 이런 분들이 다 지금 이 세 총리하고 굉장히 가까운 분들입니다.
이원욱 의원 계시고.
윤영찬 의원도 이낙연 또 어, 또 이제 이원욱 의원도 정세균 이 가깝게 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이 원칙과 상식의 의원들이 이달 중으로 행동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분 총리의 움직임 그리고 이 원칙 상식의 의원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현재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어, 이분들의 움직임은 어, 조국 그리고 송영길 어떤 신당하고는 차원이 다른 어떤 움직임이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